깨끗한 색과 은은한 미감으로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아온 전통 도자기. 그런데 표면이 갈라지고 뒤틀어진 이 작품이 도자기라는데요.
기존의 도예는 정형성에 갇혀서 일정한 틀로 나오지만 이슬아 작가의 작품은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작품이기 때문에.
개인의 규칙이 불의 속성으로 환원되는 과정에서 불의 속성을 확고하게 받아들인다.
도자기의 틀을 깨고 세련되고 독창적인 현대 도자기를 탄생시킨 이슬아 작가를 만나봅니다. 경북 칠곡의 한 갤러리. 차와 현대미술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공간에서 이슬아 작가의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휘어지고 뒤틀린 선과 독특한 형태의 작품은 어떤 재료를 사용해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보는 이들의 호기심을 자아내는데요.
이게 흙인가 아니면 뭐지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는데 흙으로서 평면을 만들어서 그것을 다시 예술적으로 승화시킨 것이 엄청 신기했습니다.
도자기라 하면 먼저 이렇게 떠오르는 게 담는 용기로만 생각하고 있다가 와서 그 틀을 깨고 보니까 아름답고 화려하고 그렇네요. <laughs>
도자기라고 하기엔 질감과 형태가 낯설기만 한데요. 정말 도자기가 맞나요?
네, 도자기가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백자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저희들이 백자라 하면은 굉장히 전통적인 모형을 생각하는데 이슬아 작가님의 작품은 오히려 그걸 파괴하고 한 현대미술의 한 공예적인 분야라고 생각하는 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자기라고 하면 흙을 빚어 굽고 무언가를 담을 수 있는 용기인데 고정관념을 깨고 독창적인 모양의 도자기를 내놓은 작가. 대체 어떻게 빚은 걸까요? 주목받는 현대 도예가 이슬아 작가의 작업실을 찾아 그 탄생 과정을 구경해 볼까요?
음, 안녕하세요.
작업하는 모습이 마치 조각을 하는 듯한데요.
그동안 만든 걸 자세히 살펴보니 하나도 같은 모양이 없습니다. 색과 무늬, 모양은 달라도 한결같이 휘어진 곡선을 지닌 작품들.
네, 이게 다 제가 만든 작품들이고요. 보면 흰색도 있고 여기 스트라이프 들어간 것들도 있고 유약이 안 된 것도 있고 유약이 된 것도 있고 뭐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안에는 흰색이고 겉에는 이렇게 파란색이 있어요. 요게 불에 의해서 변형된 선들이 이렇게 자유 곡선을 이루고 있죠.
도자기의 표면이 갈라지고 휘어진 것도 독특한 데다 흔히 보던 도자기보다 훨씬 얇고 가벼워 보입니다.
보통 도자기가 굉장히 두껍고 이렇게 무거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거는 석고 캐스팅을 해서 빼냈기 때문에 되게 얇고 가볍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빚은 거예요?
어, 보통 물레로 이제 도자기를 빚거나 손으로 이제 코일링 같은 기법으로 도자기를 빚는데 저는 석고 캐스팅이라는 기법으로 도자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흙과 불과 유약을 사용하는 건 같지만 제작 기법이 다르다는 작가. 가장 먼저 도자기의 주재료인 흙을 준비합니다.
어, 재료가 다른 게 아니라 똑같이 흙을 사용하는데 요거는 흙을 물에 풀어서 반죽처럼 만들어 놓은 백자 이장이에요.
어떤 것도 첨가하시는 거예요?
어, 일단 주 원료는 흙이고 백자가 들어가고요. 또 백자가 흙이 잘 풀어지게끔 하는 화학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 제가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여러 가지 이제 가루들이 들어가죠.
그럼 따로 비법이 있으신 거네요?
네.
백토를 물에 풀고 작업이 용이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 몇 가지 원료를 더 첨가하는데요. 그렇게 만든 백자 이장을 충분히 섞어준 다음 본격적인 캐스팅 작업을 시작합니다. 석고틀에 재료를 부어 원기둥 형태의 용기를 제작하는 건데요. 마치 물레를 차며 도자기를 빚듯이 석고틀을 돌리는 작가. 특별한 무늬나 모양을 만드는 걸까요? 어떤 작업을 하는 건가요?
백자 이장을 부으면서 벽에, 석고 벽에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붙이는 작업이에요.
네. 원래는 흙물을 석고 틀에 가득 부어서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부어내거든요. 그러면 이제 석고 틀이 흙이 가지고 있는 수분을 흡수하면서 그 흙의 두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석고 틀이 너무 크기 때문에 흙물을 다시 부어내려면 너무 힘이 드니까 이렇게 석고를 천천히 나누어서 이제 석고 벽에 붙게 만드는 거죠.
석고틀의 무게 때문에 조금씩 부으며 붙이는 방법을 고안한 겁니다.
고 나서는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백자 이장을 붓고 붙이길 반복하며 용기의 두께를 조절하는데요. 이제 석고틀이 수분을 흡수하도록 기다리면 됩니다. 작가가 석고 캐스팅 기법으로 원통의 용기를 제작하는 건 깨끗하고 매끈한 면을 지닌 용기를 얻기 위해서인데요. 표면이 단단하게 굳기 전에 가장 중요한 작업이 남았습니다. 바로 도자기 표면을 잘라야 하는데요.
이 칼은 수술용 메스예요. 어, 제가 이거를 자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칼들을 다 사용해 봤는데, 어, 가장 이제 수술용 메스가 아무래도 날카롭고 이렇게 섬세하게 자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적합한 칼을 찾은 거죠, 제가.
자를 대고 일정한 간격으로 자르는 작가. 똑같은 힘으로 자르기 위해 온 신경을 집중합니다.
아무래도 힘 조절이죠. 너무 욕심내서 많이 찔러서 한꺼번에 훅 자르려고 하면은 도자기에 무리가 가니까 될 수 있으면 형태 변형 없이 이제 조금씩 자르면서 이제 빨리 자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르면서 무너지는 경우도 많나요?
네, 많죠. 거의 근데 처음에 무너지는 경우는 없고요. 왜냐하면 면들이 지금 다 살아있는 상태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르는 행위는 이 면들을 전부 다 해체시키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보통 무너지면은 마지막에 다 해체됐을 때 무너지는 거죠.
자르는 힘과 그날의 온도와 습도에 따라 실패하기도 다반사. 조심스럽게 자른 후엔 다시 붙지 않도록 신문지를 넣어줍니다.
도자기 표면에 무늬나 그림을 그리지 않고 작가는 어떻게 자르는 시도를 했을까요?
처음에 제가 한국에서는 공예 디자인과를 다녔어요. 거기선 주로 이제 뭐 손으로 코일링을 하거나 물레를 차거나 그렇게 했는데 좀 약간 전통 도자 쪽이어가지고 전통 도자는 아무래도 좀 질퍽한 그런 손맛이 나는 그런 도자기잖아요. 그래서 근데 저는 좀 그게 맞지 않더라고요. 좀 깔끔한 걸 원했고 깨끗한 걸 원했는데 어느 날 도서관에서 책을 보다가 어, 유럽 도자기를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뭐 빌레로이복이라든지 그런 독일의 산업 도자에 대해서 접하게 돼가지고 그런 독일의 산업 도자를 배우려고 독일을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죠.
대학 시절 우연히 접한 유럽 도자기에 매료돼 독일로 유학을 떠난 작가. 독일에서 배운 석고 캐스팅과 한국에서 배운 수공예적인 요소를 결합해 작업을 이어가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여기는 이제 산업 도자 말 그대로 공장에서 하는 그런 디자인을 하는 학교인데 너는 왜 자꾸 그런 수공예적인 요법을 넣어서 공장에서 찍어낼 수 없는 그런 도자기를 만드냐 해가지고 좀 많이 싸웠었죠. 저는 뭔가 한국인의 그런 그런 정교한 손 기법, 손 재주, 그런 한국의 공예적인 습성을 못 버리고 네, 그거를 계속 이제 하게 된 거죠.
끊임없이 손으로 흙을 만지고 물성을 탐구하며 자신만의 표현 기법을 찾아가던 중 흙의 고유한 성질에 집중하게 됩니다.
흙을 뭐 두껍게도 해서 물속에 넣어서 녹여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찔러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스프레이로 계속 한 군데만 조준해서 뿌려보기도 하고, 그러면 흙이 막 녹아내리잖아요. 뭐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이제 제가 자르기도 한번 해본 거죠. 근데 잘랐더니 표면들, 이게 면들이 해체되면서 너무 재미있는 이제 표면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를 좀 더 발전시켜야 되겠다.
독일에서 십 년간의 공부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후 고향인 대구에서 표면을 자른 도자기를 처음으로 선보였는데요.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독일에서는 제가 이제 전시회를 하거나 하면은 사람들이 와서 아, 너가 이거를 만들었구나, 역시 동양인이었군 하면서 동양의 그런 여백의 미, 그런 것들이 느껴진다고 하면서 동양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한국에 와서는 오히려 사람들이 보시고 제 프로필을 보시잖아요. 그러고 아, 역시 독일, 독일에서 공부하시고 오셔서 이렇게 도자기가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는가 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동서양의 미가 공존하는 작품.
잇따라 열린 전시에선 더 커지고 휘어진 곡선의 도자기를 내놓으며 도자기 안의 리듬감을 표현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표면을 자른 도자기는 가마에 넣어 초벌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런데 초벌을 한 후에도 형태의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게 초벌된 건가요?
네, 이제 초벌돼서 나온 거예요. 초벌은 거의 팔백구십 도까지 불을 떼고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휘어지고 구부러진 곡선은 언제 어떤 방법으로 표현하는 건지 궁금한데요. 초벌한 도자기를 꺼내 다시 한번 매끈하게 다듬는다는 작가. 규칙적으로 선을 자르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건 작가가 의도한 거지만 곡선을 만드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도자기가 이렇게 구부러지고 휘어지고 부서지고 하는 거는 제가 인위적으로 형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초벌을 해서 이제 재벌 들어갔을 때 재벌의 그 불의 온도에 의해서 이렇게 변형되는 거예요. 보통 천백 도 이상 올라가면은 흙이 이렇게 빨갛게 되면서 말랑말랑하게 바뀌거든요. 그때 이제 면들이 다 해체돼 있으니까 얘네들이 서로 잡아주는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흐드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휘어지는.
네네네. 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또 부러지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나오는 거죠.
작가의 역할은 여기까지. 이제부턴 불에게 맡겨야 합니다. 천이백 도씨의 불을 만난 도자기는 딱딱한 성질에서 말랑말랑한 성질로 변하며 변형이 일어나는데요. 불이 도자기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가마에 넣을 때 기다릴 때 어떤 마음이세요?
음, 설레이죠. 왜냐하면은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항상 가마문 열 때는 와, 어떤 게 이번엔 좀 잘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혹시나 아니면은 다 쓰러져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좀 약간 두려움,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한다고 할까요?
지금부턴 불이 도자기를 빚는 시간. 과연 어떤 작품이 탄생할까요?
다음 날 작가가 찾은 곳은 미술대학교입니다. 자신이 처음 도자기를 공부한 이곳에서 후배이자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이 학년 수업인데 기초 도자 수업이라고 이제 기초적인 도자기 수업을 가르치는 수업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자리에 앉고.
늘 변화와 다름을 추구해왔지만 그 밑바탕은 전통에 기반한 것이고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죠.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에 힘이 들어간다 그랬죠, 여기에. 그럼 이렇게 오므라져야 되지. 제가 일단 독일에서 유학했었을 때, 어, 독일에서 배운 것들, 음, 좀 약간 한국이랑은 다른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런 이제 교수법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자, 여기 넣어.
얘기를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네. 어. 전체적으로 하는 것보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부각시키게 이 부분에만 색을 칠하든지, 네.
예, 네. 이 부분에만 색을 칠한다.
여기 하얗게 놔두고 여기는 뭐 까맣게 한다든지 약간 대비되게.
그러면 이게 그
매 순간 제자와 함께 고민하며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워낙 신세계를 발견했기 때문에 기존에 봤던 거하고 다르게 그 독일에서 공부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어, 우리 기존의 그 공예하고는 다르게 단순하고 심플하면서 어떤 그런 점을 좀 배우고 싶었습니다.
작업하실 때도 항상 제가 아이디어 스케치를 제출하거나 하면 교수님은 항상 또 좀 더 새로운 방향으로 제시해 주는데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가 많다고 해야 되나요?
수업을 마치고 작업실로 돌아온 작가가 곧장 가마가 있는 곳으로 향하는데요. 가마 속의 도자기가 어떤 모습으로 기다리고 있을지 설레면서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지금이 가장 떨리는 순간인데요. 왜냐하면 이게 불 속에서 어떻게 변형돼서 나올지 모르니까 어떨 때는 열었는데 망가져 있고 제 마음에 안 들면은 너무 저의 시간이 다 날아간 것 같아서 슬프거든요. 그래서 제발 잘 나왔기를 기도하면서 열어보겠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가마를 열자 마치 봉우리가 꽃을 피우듯 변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작품을 꺼내 꼼꼼히 살펴보는 작가.
작가님, 작품 잘 나왔나요?
네, 이번에는 아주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 파손이 하나도 없고, 어, 중심을 잘 잡으면서 내려앉은 이런 형태로 나오기가 힘든 형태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 불 속에서 중심을 잘 잡았다는 뜻이에요. 내려앉을 때.
무너지는 가운데 중심을 잃지 않고 휘어지면서도 부서지지 않았으니 오늘은 성공인데요. 불에 의한 변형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마지막 단계입니다.
우리가 사는 모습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 작업도 똑같은 게 하나도 없고 다 다르거든요. 가마 속에서 이제 불을 만나 어떤 형태로 변형될지 제가 예측을 전혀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도 똑같죠. 우리가 어떻게 내일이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제 작업을 통해서 하나뿐인 삶의 가치를 한번 발견해 보고 싶어요.
삶도 작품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만이 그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걸 알기에 밤 깊도록 작업실을 떠나지 않고 또 다른 작업을 이어가는 작가.
아, 지금은 제가 이제 불에서 나온 것들 중에서 이제 좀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피스들을 모아가지고 자르고 다시 이제 조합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부서지고 깨진 조각을 모아 서로 연결하며 새로운 작품을 구상 중인데요.
그러니까 보면 이게 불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곡선이잖아요. 근데 이게 다 일정하죠. 얘네들은 같은 힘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가 뿅 하고 나온 거예요. 얘는 다른 힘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르죠, 선이. 그러니까 이런 재미가 있어요. 이런 접합하는 작업이.
지금은 실패이고 미완성일지라도 또 다른 가치를 보여줄 작품으로 재탄생할 겁니다. 다시 작가를 만난 곳은 대구 국제 아트페어가 열리는 현장입니다.
휘어진 곡선과 간결한 아름다움을 지닌 이슬아 작가의 도자기. 파격적이고 독창적인 작품은 동료 작가와 갤러리 관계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슬아 작가의 작품은 일정한 패턴, 그리고 집요한 그 집착에 대한 규칙, 이런 것들이 불의 속성으로 환원되면서 불의 속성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공간이 넓어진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진료, 공예라는 진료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떤 공예의 세계를 넘어서 가지고 표현 방식으로 확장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도예가 공예에만 묶여 있었던 그 영역을 앞으로 현대미술까지 크게 확장할 수 있는 어, 창작적인 작가로 여기고 있습니다.
보여준 것보다 보여줄 것이 많고 걸어온 길보다 걸어갈 길이 길기에 다음에는 또 어떤 작품으로 찾아올지 기대되는데요.
어, 앞으로의 계획은 좀 더 사이즈가 큰 작업을 이제 제작해서 이제 더 그런 변형들이 되게 크게 이루어지는 그런 작업들을 해보고 싶고, 뭐 공예 작가, 도예 작가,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제가 불리고 있는데, 도자, 흙이라는 그런 재료, 그냥 재료라고 생각하시고 앞으로는 그냥 현대 미술가, 현대 미술하는 이슬아 작가라고 불려지고 싶어요.
크기가 커지면 그만큼 실패할 확률도 커질 겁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중심을 잃지 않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틀을 깬 작품으로 세상을 놀라게 하지 않을까요? 이슬아 작가의 내일이 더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